서울의 한 작은 도시에 사는 대학생 민수는 여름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캠핑을 가기로 했다. 그는 평소에 호러 영화를 즐겨보는 편이었지만 실제로 겪는 것과 영화 속 이야기는 다르다고 생각했다. 이번 캠핑은 민수에게 좋은 휴식이 될 것 같았다. 금요일이어 민수는 친구 세 명과 함께 도시로부터 꽤 떨어진 산속의 호수 근처 캠핑장으로 떠났다. 그곳은 인터넷에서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으로 유명했지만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유령의 숲으로 불리는 곳이었다. 사람들이 이상한 소리를 듣거나 정체를 알 수 없는 형체를 봤다는 소문이 떠돌곤 했다. 캠핑장에 도착한 그들은 텐트를 치고 나서 호수 근처에서 바베큐를 즐기며 담소를 나누었다. 해가 뉘엿뉘엿 저물며 숲속은 어둠에 휩싸였고 어둠은 곧 공포감을 유발하는 정적과 함께 찾아왔다. 친구 중 하나가 우리 무서운 이야기 하나씩 해보자 라고 제안했다. 모두들 한밤중에 호러스토리 도전은 두려우면서도 흥미롭게 받아들였다. 민수는 자신의 차례가 왔을 때 숲에 관한 이야기를 할게 라며 시작했다. 그는 인터넷에서 본 한 썰을 장난삼아 다시 이야기했다. 옛날 이 숲에는 한 외딴 집이 있었대. 그 집의 할머니가 혼자 살았는데 사람들이 종종 그 할머니가 숲에서 사라진 나무꾼들의 영혼을 자신의 집에 가둬둔다는 소문이 있었지. 누군가가 킬킬거리며 그게 다야 라고 물었지만 민수는 이내 진지한 얼굴로 속삭였다. 그 집은 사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근처에 있었대. 모두가 순간적으로 주변을 둘러봤지만 빛 안에 감춰진 숲의 어둠은 그저 침묵할 뿐이었다. 그때 멀지 않은 곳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다. 모두가 소름 돋은 상태로 조용히 귀를 기울였다. 뭐야? 장난치지 마. 친구 중 하나가 소리쳤지만 아무 대답도 없었다. 민수는 용기를 내어 휴대폰 플래시를 켜고 소리가 들린 쪽을 비췄다. 숲속 나무와 나무 사이로 하얀 형체가 잠깐 보였다가 사라졌다. 모두 혼비백산하여 텐트 안으로 달려 들어갔다. 안에서 서로 겁에 질려 말조차 잇지 못했다. 설마 진짜 유령이 있었던 걸까? 누군가가 속삭였다. 한참을 조용히 있는 동안 민수는 사실 그 형체가 친구 중 한 명의 장난이 아닐까 의심했다. 그러나 친구들 모두가 같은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듯 보였다. 그러던 중 밖에서 다시 발소리가 들렸다. 이번에는 더 분명하고 가까운 소리였다. 그리고 플래시 빛 밖으로 손바닥만한 오래된 일기장 한 권이 텐트 입구에 던져졌다. 너무 두려워하면서도 호기심을 참지 못한 민수가 일기장을 집어들었다. 이 숲의 진실을 아는 자는 그 누구도 나가지 못하리라. 라는 문장이 첫 페이지에 적혀 있었다. 그의 손이 떨렸다. 그때 일기장에서 나무 냄새 같은 오래된 향이 났다. 황급히 일기장을 덮고 친구들과 함께 아침이 밝기만을 기다렸다. 밤새도록 수많은 소리가 숲속을 맴돌았다.
발작거리는 소리, 흐느끼는 소리, 그리고 나지막한 어떤 기도 소리까지 누구 한 명도 제대로 잠들지는 못했다. 해가 뜬 후 그들은 서둘러 짐을 챙겨 도시로 돌아갔다. 그날 이후 민수와 그의 친구들은 두 번 다시 그 숲 근처에 가지 않았다. 절대로. 그러나 민수는 가끔씩 그날 밤의 향기를 오래된 나무와 같이 알 수 없는 그늘을 느끼곤 했다. 좀처럼 없어지지 않는 그 기억에 홀린 채로 말이다. 두 번째 이야기. 나는 평범한 대학생이다. 어느 날 기말고사가 끝난 뒤 친구들과의 약속도 없어 혼자 자취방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밖은 비가 내리고 있어서 따뜻한 커피를 한 잔 끓여 창문을 통해 내려다 보이는 빗줄기를 감상하고 있었다. 그때 문득 핸드폰으로 인터넷을 서핑하다가 평소에는 잘 들어가지 않던 인터넷 커뮤니티의 공포 게시판을 발견했다. 심심한데 재미삼아 한 편 읽어볼까 하는 마음으로 게시판을 클릭했다. 그곳에는 수없이 많은 공포 이야기가 있었지만 제목 중 하나가 유독 눈을 끌었다. 제목은 당신의 집에 누군가 있다였다. 추리소설을 좋아하는 나로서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제목이었다. 이야기는 한 청년이 늦은 시간에 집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하면서 시작된다. 처음에는 바람소리 같은 간단한 것이라 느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소리는 더욱 명확해지고 그의 방 안에서 나는 듯한 소리로 변해갔다. 궁금증과 공포에 휩싸인 그 청년은 손전등을 들고 소리의 근원을 찾기 시작했다. 그러다 옷장 문을 열었을 때 그는 그만 심장이 멎을 뻔했다. 그곳에는 누군가가 나뒹굴며 웃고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이야기의 전개에 점점 빠져들었다. 작가의 글솜씨는 뛰어났고 읽을수록 등골이 서늘해졌다. 이야기는 그 청년이 결국 그 존재와 눈을 마주치고 공포에 질려 방을 뛰쳐나가는 것으로 끝을 맺었다. 하지만 그 존재의 정체는 결코 밝혀지지 않았다. 미래의 어느 날 당신도 자신의 옷장에서 그를 볼지도 모릅니다. 라는 마지막 문장이 기묘하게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 글을 읽은 이후로 나는 자꾸만 뒤를 돌아보게 되었다. 이런 기분이 드는 게 이상했지만 나는 그냥 이야기 속의 공포가 여운을 남긴 탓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일이 현실 속에서도 벌어지기 시작했다. 자취방의 옷장 문이 어느 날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열려있기도 했고 무엇보다 언제부턴가 혼자 있을 때도 집에서 기분 나쁜 시선이 느껴졌다. 아직도 나의 방 안에는 그 음침한 기운이 맴도는 듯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깨어나자마자 거울을 보다가 그만 소스라치게 놀랐다. 거울 속에는 어렴풋이 웃고 있는 얼굴이 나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본능적으로 거울 뒤를 확인했지만 당연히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순간적인 착각이라고 생각하고 싶었지만 기분이 좋지 않았다. 며칠 후 나는 학교 도서관에서 늦게까지 과제를 하던 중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다. 너의 자취방 창문에 이상한 사람들이 보이더라. 들어가서 확인 좀 해봐. 친구의 말에 나는 등골이 서늘해졌다. 곧바로 집으로 달려갔지만 창문은 잠겨 있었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고요했다. 하지만 어쩐지 집안의 공기가 다른 느낌이었다. 그 이후로도 나는 오후가 되면 집에 들어가는 것이 두려웠다. 매일 어둠이 깔리면 옷장이 제일 먼저 떠올랐기 때문이다. 어쩌면 그 이야기는 단순한 픽션이 아닐 수도 있었다. 어쩌면 그 존재는 실제로 나의 옷장 속에 숨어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불길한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날 이후로 나는 집에서 서늘한 기운이 느껴질 때면 일부러 밤을 새우거나 친구 집으로 피신하곤 했다. 하지만 가장 두려운 것은 계속해서 옷장 안쪽에서 들리던 낮고 희미한 속삭임이었다. 속삭임은 주변에 아무도 듣지 못했고 오로지 나만이 들을 수 있었다는 사실이 나를 더욱 미치게 만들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나는 결국 자취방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내리쬐는 여름 햇살 아래에서 짐을 정리하던 어느 날 문득 옷장의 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지만 이번엔 두렵지 않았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그곳이 이제는 나의 공간이 아닐 테니까. 그렇게 나는 그날 이후로 모든 걸 뒤로하고 다시는 그곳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하지만 가끔씩 그때 겪었던 일들이 꿈에 나와 나를 괴롭히곤 한다. 그 존재는 정말로 나의 환상이었을까? 아니면 지금도 여전히 다른 누군가의 옷장 속에서 웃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들이 불쑥불쑥 떠오를 때마다 나는 단순한 인터넷 공포 이야기에 불과하다며 자위하지만 어느새 등에 한기가 감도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승현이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다. 그는 대도시에서 직장 생활에 지쳐 고향으로 돌아왔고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했다. 마을은 평화로웠고 사람들은 친절했다. 승현은 어린 시절의 추억을 되새기며 자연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자 했다. 하지만 그가 머물던 집은 오랜 세월 동안 비어있던 집으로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좋지 않은 소문이 돌고 있었다. 그 집에서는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것이다. 쿵쿵거리는 발소리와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낮은 울음소리, 그리고 가끔씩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까지. 처음엔 소문을 무시했던 승현은 어느 날 밤 쓸쓸한 소주 한 병을 마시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날따라 어둠이 짙게 내려앉아 있었다. 깊은 밤 승현은 문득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거실 쪽에서 우두둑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술기운에 약간 멍해진 그는 소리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거실로 향했다. 거실에 도착했을 때 소리는 멈추었지만 무언가의 존재감이 느껴졌다. 그의 시선이 거실 안쪽 구석으로 향했다. 귀신같이 차갑고 창백한 얼굴의 여자가 그를 노려보고 있었다.
반쯤 감긴 눈과 입꼬리가 희미하게 올라간 그 표정은 마치 그의 혼을 빼앗아갈 것 같은 오싹함을 자아냈다. 승현은 비명을 지르며 방으로 뛰어들어가 문을 걸어 잠갔지만 그 여자의 형체가 문 바로 앞까지 다가오는 소리가 뚜렷하게 들렸다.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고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시작됐다. 쿵, 쿵, 쿵. 승현은 두려움에 떨며 방 한구석에 몸을 웅크렸다. 시간이 지나도 두드리는 소리는 멈추지 않았고 그 사이로 낮은 속삭임 같은 소리도 들려왔다. 왜, 왜 들어왔어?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이 엉키면서 점점 더 끔찍한 두려움이 가중되었다. 자정이 넘고 동이 트기 시작할 무렵에서야 두드리는 소리는 멈췄다. 승현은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지만 거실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꿈이었을까 싶었지만 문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 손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었다. 엉망이 된 정신을 가다듬고 그는 마을의 한 어르신을 찾아가 이 일을 이야기했다. 어르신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 집에서 오래전에 한 여자가 실종됐었어. 여러 사람들이 그녀를 찾아 나섰지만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 그곳에 머물며 마음을 가라앉히려던 이들이 종종 너 같은 일을 겪곤 했어. 그 여자는 여전히 무언가 풀리지 않은 원한으로 그 집에 남아있는 것일지도 몰라. 승현은 그날 이후 더 이상 그 집에서 버틸 수 없었고 마을을 떠나기로 결정했다. 하지만 그는 하나, 아직도 가끔씩 자신이 어디선가 그 여자의 시선을 느낀다고 했다. 그 여자는 여전히 그 집에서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